너네 엄마 찾아줄게.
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?
야, 어때? 나는?
아, 하지 마, 떨어져.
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라.
그래서 그런다고.
건드려, 얘가. 뭐야? 야, 이 컬러 한정판 아니야? 야, 이거 구하기 존나 어렵다 그랬어.
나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.
야, 너 진짜 대단하다. 야, 하나도 안 어려워. 그냥 같이 밥 먹어주고, 안 웃겨도 웃어주고, 은근슬쩍 만지면 그냥 모르는 척 해주고. 알잖아, 아저씨들 유치한 거. 야, 근데 진짜.
참, 개 날라리들. 아유, 씨.
자, 자리에 앉아.
내려와봐. 한번 내려와봐.
강수혁, 진준, 그 자리로 가라 좀. 어? 남상아 안녕. 남상아도 멍 때리고 있네. 자, 얘들아, 수업하자. 자, 다음 문제. 지수 법칙 문제다. 정말 쉬운 문제다, 그지? 절대 틀리면 안 돼. 자,
너네 엄마 찾아줄게.
지수끼리 더하는 거야. 상아야, 어디가? 야! 간 거야?
어떻게 찾아요?
별거 없어. 뒷돈 주고 뒷조사하고.
얼마 주면 돼요? 계좌번호 줘요. 근데 왜 마음이 바뀌었어요? 애라서 안 된다더니.
아직 애니까.
어? 아직 오픈 안 했는데. 그래도 한잔 할래요? 아싸, 개시. 나야 좋지 뭐. 아무 데나 앉아요. 어. 어. 아, 다 했다. 아. 어우, 시원해. 아, 혼자 청소할 땐 몰랐는데 누가 요렇게 감시하고 있으니까 더 깨끗이 하게 되네? 좋네? 응? 아, 나 실내 금연 너무 싫어. 안 폈으니까 신고하지 마요. 뭔가 심상치 않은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시간에 혼자 온 거 보면. 맞지?
없어요, 그런 거.
남친이랑 깨졌구나. 시간 지나면 다 지나가. 당장은 죽을 것 같아도 시간 지나면 다 지나가고 다 괜찮아져. 나도 그런 적 있어.
진짜 그랬어요?
응?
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요? 후회 같은 거 안 했어요?
응. 그냥 그렇게 사라지더라고.
모두 사라지네. 나의 세상, 나의 친구야. 같이 걸어가자. 결코 무섭지.
왜 왔어요?
신경 쓰여서.
나 기대 가지려고 온 거 아니에요. 기대 버리려고 온 거예요.